여러분들한테 올릴 첫 번째 동영상은 보일의 법칙입니다. 보일의 법칙. 여러분은 지금 육 단원을 공부하고 있는데 육 단원은 분자에 관한 것입니다. 분자. 우리가 맨 처음에 배웠던 거는 확산, 그리고 증발, 그리고 압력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이번에는 압력과 기체 부피가 어떤 관계인지 그거를 공부하자 이겁니다. 그러면 압력과 부피와 어떤 관계에 있는지, 그리고 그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무엇인지 알려줄 수 있는 게 바로 보일의 법칙. 이 단어를 보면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일의 법칙. 보일의 법칙이란 같은 온도에서 일정량의 기체의 압력과 부피는 서로 반비례한다. 이게 보일의 법칙입니다. 즉, 압력이 높으면 부피가 작아지고 압력이 낮으면 부피가 커진다. 이게 보일의 법칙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에 압력 곱하기 부피는 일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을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P 곱하기 V는 일정 이렇게 얘기하게 됩니다. 보일의 법칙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이 그래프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숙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기준으로 잡아야 되는 거를 가운데 지점 여기로 잡겠습니다. 그래프에서 압력은 이피 그리고 부피는 이브이라고 했을 때 이 둘을 곱하게 되면 사, 어, 다시 사 피 브이 이렇게 됩니다. 이것을 풀어서 얘기하자면 이피 곱하기 이브이 이렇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 가운데 지점을 중심으로 해서 위쪽을 A, 아래쪽을 B라고 잡았을 때 A점에서도 사 피브이라고 하는 값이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B점에서도 사 피브이라고 하는 값이 나와야 됩니다. 이 결과가 똑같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지금 기준점, 기준점에 비해서 A점은 P가 반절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부피는 두 배로 늘어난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P 곱하기 사 브이에서 사 피브이. 그리고 B점을 봅시다. B점은 압력이 가운데 기준점에 비해서 지금 두 배가 늘어났습니다. 두 배란 얘기는 원래는 이 피였는데 사 피로 늘어났다는 얘기입니다. 두 배로 늘어났기 때문에 압력이 두 배. 그런데 부피는 지금 이 브이에서 브이로 떨어졌네요. 그리고 이 점에 있는 두 값을 곱하니까 똑같이 사 피브이가 나왔습니다. 결국엔 압력하고 부피의 곱은 일정하게 되고 압력이 줄어들면 부피는 커지고 압력이 커지면 부피가 작아진다. 우리가 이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아래쪽에 채워봅시다. 압력이 두 배일 때 기체 부피는 이분의 일, 압력이 네 배일 때 기체 부피는 사분의 일. 그러면 압력이 이분의 일일 때는 기체 부피는 두 배가 되고요. 그리고 압력이 사분의 일일 때는 기체 부피는 네 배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것은 피스톤 안에 있는 공기 분자 모형입니다. 압력의 근원, 특히 기체 분자의 압력의 근원이 무엇이냐, 이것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기체 분자들이 벽에 많이 부딪힐수록, 많이 부딪힐수록 압력이 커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많이 부딪힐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조건이 만족돼야만이 압력이 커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지금 가, 나가 기준입니다. 나. 이 나에서 가로 갔을 때는 지금 부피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때 기체 분자는 벽에 부딪힐 확률이 점점점 높아지게 돼요. 그 이유는 기체가 돌아다닐 수 있는 공간이 점점점 줄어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벽에 많이 부딪히게 되고 압력이 커지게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반면에 다로 가게 되면요, 부피가 커졌습니다. 부피가 커졌기 때문에 기체 분자들이 돌아다닐 수 있는 공간이 많아져요. 그렇게 되면 상대적으로 벽에 부딪힐 확률이 줄어들게 된다. 한꺼번에 벽에 덜 부딪힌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가나 다 중에 주사기 벽에 부리-, 충돌하는 횟수는 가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나, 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벽에 충돌하는 횟수에 따라서 압력도 가나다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도록 합시다. 이 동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것은 바로 압력과 부피의 관계인 보일의 법칙이었습니다. 보일의 법칙. 보일의 법칙을 다시 한번 여기에 써보자면 이렇게 됩니다. P는 압력, V는 부피. 그래서 P하고 V의 곱한 값은 일정하다. 이것을 풀어서 얘기하면 압력이 커지게 되면 부피는 작아지고 압력이 작아지면 부피는 커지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식입니다. 이것에 따라서 처음 일 기압일 때 부피, 그 다음에 이 기압일 때 부피를 보니 여기서 말하는 기압이라고 하는 것은 압력을 얘기합니다. 지금 압력이 두 배가 됐네요. 그렇게 되면 부피는 반절로 줄어들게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또 압력이 두 배가 됐습니다. 그래서 부피도 이분의 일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 일 기압과 사 기압을 비교했을 때는 부-, 압력이 총 네 배가 늘어났기 때문에 기체의 부피는 사분의 일로 줄어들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외부에서 지금 일 기압을 주었을 때 이 기체 분자들이 이런 부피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바깥쪽으로 똑같은 힘의 힘이라고 한 거 수정하고 똑같은 압력을 주게 됩니다. 만약에 이 기압으로 변했을 때는 안쪽에 있는 공기도 바깥으로 이 기압만큼 밀게 되고요. 그리고 사 기압으로 변했을 때는 바깥쪽으로 사 기압만큼의 힘으로 바깥을 밀게 됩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이 안쪽 공기의 부피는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예로는 여러분의 몸을 들 수가 있는데, 바깥쪽에서 여러분의 몸을 누르고 있는 공기의 기압은 일 기압 정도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몸, 사람의 형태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 몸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힘, 똑같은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림으로 그려보자면 이게 사람의 몸입니다. 사람의 몸이에요. 바깥쪽으로 여러분을 누르고 있는 힘, 공기의 기압은 보통 일 기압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누, 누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찌그러지지 않는 것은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내는 힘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미는 힘, 그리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미는 힘, 이 두 힘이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몸이 그 상태로 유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유지하는 형태가 깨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보호할 수 있는 어떠한 여러 가지 도구들, 예를 들어서 잠, 잠수함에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잠수복을 입지 않는 등 여러 가지 보호 장구를 차지 않고 그냥 맨몸으로 들어갈 때는, 특히 깊은 물속으로 들어갈 때는 여러분의 몸이 찌그러지게 될 겁니다. 마치 폐차장에서 폐차를 시키는 것처럼. 그리고 우주복을 입지 않고 우주복으로 나갈 때는 여러분들의 몸이 터지게 될 겁니다. 그럼 첫 번째, 찌그러지게 된 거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미는 힘보다, 압력이라고 할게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압력보다 바깥쪽에서 내 몸을 누르고 있는 압력이 너무나 세기 때문에 찌그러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우주, 우주에서는 터지게 된다고 그랬죠. 그때는 바깥쪽에서 여러분 몸을 누르는 힘은 없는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누르는 힘만 존재하는 거예요. 그때는 여러분들의 몸이 점점 점점 부풀어다가 터지게 됩니다. 여기까지 압력과 부피에 관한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은 온도와 부피에 관한 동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